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TV의 수페입니다. 오늘은 줍줍기업을 살펴볼 건데요. 그 전에 당연히 미국 증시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먼저 봐야겠죠. 숲을 보고 나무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QQQ를 먼저 보면 위에 보라색 선이 있고 아래 파란색 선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박스권으로 우상향을 그려가는 모습인데 오른쪽 끝에 봤더니 상단에 걸쳐있는 모습입니다. 원래는 이럴 때는 매수를 안 하고 조금 더 기다리는 게 더 중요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주가 급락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QQQ 말고 SPY를 보더라도 같은 모습이죠. 이럴 때는 원래는 보수적으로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러는 와중에도 어떤 기업이 좋은지 찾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지난번에 10월 초에는 제가 저 저점에서 미국 우량주 줍줍기업 탑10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SPY랑 QQQ가 올라간 만큼 기업들도 많이 상승을 이뤄냈는데요. 그래서 이때는 좋은 투자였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이번에는 선별적으로 잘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더 보수적으로 제가 종목을 말씀드리더라도 보수적으로 투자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주식 투자를 하면서 많이 느끼는 감정 중에 하나가 상대적 박탈감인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를 투자한 사람은 한 달 만에 43%가 올랐고, 백신에 투자하겠다고 모더나에 투자했다면 25%의 하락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 달간의 투자만으로 이렇게 큰 차이가 나오니까 지금 박탈감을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엔비디아는 계속 올랐던 거 아니야? 이런 주식을 어떻게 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10월 초에 제가 줍줍기업 탑10에서 말씀드린 것 중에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중에 200달러, 207달러에서 줍줍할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315달러를 넘어선 상태입니다. 그래서 계속 올라가고 있고 지금 50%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요. 이러는 와중에도 우리는 계속 저가인 기업을 찾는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우상향을 잘 그리는 기업, 어떤 기업을 찾아야 되는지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 올라가는 종목에 투자하자고 하더라도 나는 저점에서 계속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꼭 하지 말아야 될 거, 저점 매수도 좋은데 그래도 이것만은 피하자 세 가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소문이랑 뉴스인데요. 니콜라, 모더나, 리비안을 보면 아시죠? 기사가 나오고 난 다음에는 주가가 이미 올라가 있는 상태가 많습니다. 그걸 보면 판단하는 기준은 21선 기준으로 거기랑 거리가 너무 멀어졌다. 그러면은 투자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가까워졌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갈 것 같다, 기사가 좋다, 호재거리가 있다 그랬을 때는 투자를 좀 바라봐도 되지만 그 선이 멀어지면은 그냥 제끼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한탕주의인데요. 작년에 주가가 너무 올라서 올해는 떨어질 거야 하면서 인버스에 투자하신 분들도 계신데, 그렇게 한탕주의로 반대로 레버리지해서 쓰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베팅을 한탕으로 한 방으로 몰빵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는 팔랑귀입니다.
내가 팔면 꼭 올라, 이런 종목 있죠. 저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투자할 때 놓쳤던 거는 이 기업에 대한 신뢰를 빼놓고 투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투자할 때 이 기업이 좋다, 앞으로 3년 5년 장기적인 관점으로 괜찮다고 생각했으면 조금 수익 내고 파는 게 아니라 진득하니 가져가는 이런 뚝심 있는 엉덩이 투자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가지만 꼭 안 하면은 그래도 투자해서 손해보는 일은 줄어드니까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줍줍찬스 7개의 종목을 말씀드릴 건데요. 어떤 기준으로 선정했는지 세 가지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부 정책인데요. 정부 정책으로 수혜받는 기업이 있고 예산안 통과로 인해서 돈이 몰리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런 데는 우리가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 실적 증가인데요. 올해 아마 느끼셨을 건데 실적이 점점 증가하고 가이던스도 좋게 나오는 기업은 주가가 급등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실적이 좀 떨어지거나 가이던스가 좋지 않는 기업은 주가가 떨어졌죠. 그래서 앞으로도 내년에는 더욱더 이 양극화가 심해질 건데, 그래서 우리는 실적을 꼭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실적 증가하는 기업 위주로 지켜볼 필요가 있고, 세 번째 마지막은 메가트렌드입니다. 실적이 좀 좋지 않더라도 메가트렌드에 들어간 기업은 덩달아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메가트렌드에 들어가면서 실적이 좋고 정부 정책까지 포함이 된다면 가장 베스트겠죠. 그런데 그런 기업은 찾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런 기업이 있다면 아래 지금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관심 가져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개 중에 두 개 이상 들어가면 우리가 관심 가져도 좋겠죠. 그런 기업 7개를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업을 제가 말씀드리면은 아, 여기에 투자해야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 수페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구나. 그럼 내가 투자 생각하는 관점이랑 맞나? 틀리나? 혹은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 여기에 들어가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투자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월트 디즈니입니다. 디즈니는 아크에서도 이번에 매수를 했는데요. 실적을 먼저 보면은 지금 노란색으로 나타난 거 2020년도에 마이너스였죠. 수익이익이 마이너스 됐다가 조금씩 플러스로 돌아오고 지금 매출이 증가 추세에 있는데요. 아직은 그 회복 탄력성이 좋지 못해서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영업 현금 흐름도 아직은 좋지 못하죠. 그래서 우리는 요 기업을 조금 더 관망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는 게 좋고, 투자 포인트를 말씀드려 보면은 디즈니 브랜드 파워가 상당히 좋죠. 고객 충성도도 높기 때문에 이 관련된 기업은 금방 죽지가 않습니다. 반대로 살아날 확률이 높은 거죠. 그런데 최근에 지금 주가가 많이 빠진 건 OTT를 기대했는데 여기 가입자가 생각만큼 많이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TV를 자주 보는데 TV에 보면은 요즘에 디즈니 플러스라고 광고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OTT 시장에서 확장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 결과가 다음 분기에 나올 건데 어떻게 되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가를 보면은 지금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지금 200달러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154까지 떨어진 모습인데요. 여기 지금 떨어지는 칼라를 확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지다가 나중에 반등하는 시점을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데 지금부터 분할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제 투바닥, 쌍바닥을 그리겠지라고 생각하고 한번 반등이 나오면 아, 이제 매수해볼까, 그런 관점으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업은 아메리칸 타워입니다. 한창 관심을 받다가 요즘에 소외된 기업 중에 하나인데요. AMT란 ticker를 가지고 있고 이 기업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5G 투자의 핵심이 되는 글로벌 통신 리츠 기업입니다. 6대륙 24개국에 퍼져 있는 세계적인 무선통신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데요. 매출과 순이익을 보면은 꾸준히 우상향을 그리고 있죠. 영업 현금 흐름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관점을 말씀드려 보면은 바이든 예산안의 수혜지에 들어갑니다. 인프라 투자가 예정되어 있으니까 앞으로 5G 기대해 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안정적인 배당을 주고 있죠. 현재 기준으로 2.0% 정도의 배당을 줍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은 우상향을 잘 그리다가 지금 오른쪽에 내려온 모습인데요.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많이 과하게 매도가 나왔을 때 매수를 고려해 보는 것도 좋은 모습입니다. 세 번째 기업은 스타벅스입니다. 두말하면 입이 아프죠. 저는 예전에는 커피를 한 달에 한 5잔 먹었나 했는데요. 요즘에는 매일 먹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커피를 소비를 많이 하고 있죠. 그만큼 스타벅스의 매출도 상당히 증가했습니다. 꾸준히 증가 추세에 있는데 코로나 때 좀 주춤하더니 지금 다시 반등해서 매출과 순이익이 모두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영업현금 흐름을 보면 현금 흐름이 상당히 좋아졌죠. 그리고 투자 포인트 관점에서 말씀드리면은 중국 커피 시장이 계속 성장 추세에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 달에 한 5잔 먹었나? 이 포인트가 지금 중국이고 이제 그 사람들이 하루에 한 잔씩 먹게 되면 스타벅스의 매출은 엄청나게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커피 브랜드라고 하면 스타벅스밖에 기억이 안 날 만큼 브랜드 파워도 좋죠. 그리고 배당도 10년 넘게 꾸준히 증가 추세에 있으니까 우리는 관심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봤더니 그렇게 많이 못 올랐죠. 그래서 좀 관심에서 많이 비껴난 기업 중에 하나인데요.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110달러에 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저점을 찍고 반등 추세에 있는데 잘 지켜보시면서 매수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기업은 크라우드 스트라이커입니다. 이 기업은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 사이버 보안 관련된 기업입니다. 매출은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데 순이익이 아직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저도 추천드리기 조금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앞으로 사이버 보안 관련돼서 클라우드 보안 기업이 상당히 매력적인데 이 기업을 관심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영업 현금 흐름은 상당히 좋죠. 좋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투자 포인트에서 말씀드리면은 IT 제품 보안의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사이버 보안이 증가하고 있죠. 특히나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증가가 있는데 그 관련된 기업이 크라우드 스트라이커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지금 한 두 달, 세 달 됐나? 빅테크 기업들을 지금 바이든이 모아가지고 보안 관련돼서 너네 힘 좀 써라 그러면서 투자도 많이 유치를 했죠. 그래서 앞으로는 사이버 보안 관련된 기업들은 관심을 꾸준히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은 주가는 그렇게 많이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모습인데요. 상단 하단 박스권을 그리면서 우상향을 그리는 그 모습 그리고 있고, 오른쪽에 보면은 그 박스권 하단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257달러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저기 저점을 깨지 않고 다시 반등을 나온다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겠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기업은 SEA, ticker는 SE입니다. 이 기업은 좀 생소할 수가 있는데요. 동남아의 아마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TV를 보면 성룡이 나오죠. 광고 모델입니다. 실적과 순이익을 보면 매출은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순이익은 마이너스 폭이 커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성장 기업이라기보다는 혁신 기업에 가깝고 이 마이너스 폭이 커진다는 건 그만큼 어딘가에 투자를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폭이 커진 겁니다. 영업 현금 흐름은 점점 좋아지고 있는데요. 투자 포인트 관점을 말씀드려 보면은 제가 동남아의 아마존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동남아의 텐센트랑 알리바바를 합쳐놓은 기업이기도 합니다. 텐센트라고 하면은 우리가 게임 기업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SEA 요 기업은 지금 게임에서 돈을 벌어다가 이커머스에 돈을 쓰고 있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커머스 확장을 되면 핀테크 사업도 계속 키워갈 건데요. 핀테크 사업도 연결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업을 키워가는 입장에서 지금 마이너스 폭이 큰 건데 이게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 아마존, 알리바바 못지않는 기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차트를 볼 필요가 있고 지금 보면은 주가가 좀 많이 내려와 있죠. 309달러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점에서 조금씩 모아가는 관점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기업은 존슨앤존슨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왕족주 중에 하나인데요. 매출과 순이익을 보면 정말 안정적이죠. 영업 현금 흐름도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말씀드려보면 헬스케어 대장 기업이고 시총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코로나 백신으로 인해서 이번에 24%의 매출이 증가했고 59년 동안 배당을 꾸준히 증가해 왔습니다. 2.6%의 배당을 현재 주고 있는데요. 내가 너무 성장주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 그러면 요런 배당주 하나 정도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 좀 내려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지금 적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기업이 아니라 ETF를 가지고 왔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관련된 ETF인데요. 태양광, 풍력 이런 것도 많지만 저는 태양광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에너지원으로 전환될 게 태양광이 높기 때문인데요. 투자 섹터를 보면은 재생에너지 67%, 독립전원 11%, 전기 유틸리티가 6%를 차지하고 있는 ETF TAN입니다. 투자 기업 top5를 보면은 엔페이지, 솔라엣지, 썬런 등이 있고 엔페이지가 가장 높죠. 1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솔라엣지가 12%인데요. 지금 보고 있는 TV에 있는 기업이 솔라엣지입니다. 요 기업에 원래 투자하고 싶은데 지금 주가를 보면은 손이 정말 안 나갈 만큼 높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업보다는 ETF에 투자하는 게 안정적인 수익을 얻어낼 수가 있겠죠. 투자 포인트 세 가지를 보면 당연한 건데 탄소 중립의 수혜주가 될 거고 친환경 테마로서 태양광 1위입니다. 그리고 기업이 아니라 산업에 투자하면서 태양광 기업이 어떤 기업이 잘 되던 간에 우리는 수익을 내는 구조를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ETF의 차트를 보면은 좀 많이 내려온 다음에 횡보 기간을 거쳤고 이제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00달러를 넘을까 말까 하고 있는데요. 요걸 넘어가는 순간 다시 슈팅이 나올 수 있으니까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7개의 종목을 말씀드렸는데요. 종목마다 투자 포인트가 다 다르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기업의 실적이니까 투자를 고려 중이시라면 꼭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 감사합니다.